안녕하세요. 뉴 키다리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귀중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내주신 분께서는 한국과 미국의 양쪽에서 사시면서 보시고 느끼신 감정 속에서 영화 한 편을 보시고 그 영화의 내용이 우리 살고 있는 이민자들 그리고 한국 이민자들하고의 관계성으로 봤을 때에도 남일이 아니고 어떤 부분에서 공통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마음에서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네, 영상을 한번 보시고 영상을 한번 들으시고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보내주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본 감동 깊은 영화 후기를 보냅니다. 제 주관적 평가이지만 공유할 수 있을 듯해서요. 아카데미 작품상 그린북이라는 영화 제목을 보고, 여기서 그린북이라는 것은 유색인종만 머물러야 하는 숙소 주소가 나와 있는 가이드북을 말하고, 천재 피아니스트인 돈 셜리와 그의 운전사이자 보디가드로 일한 토니의 우정을 다룬 영화로 실존 인물을 영화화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줄거리를 간단하게 말하자면 돈 셜리는 천재적인 실력의 피아니스트로서 음악을 연주하는 동안은 최고의 갈채와 박수를 받지만 연주가 끝나고 일상의 셜리로 돌아오면 흑인이라는 이유로 아무리 부와 명성을 얻었어도 그린북에 나오는 호텔에만 묵어야 하는 셜리였습니다. 흑인이면서 흑인들 사이에서는 백인들을 위한 연주를 한다고 비난을 받고 백인들 사이에서는 유색인종이라고 차별을 당하는 셜리에게 어느 날 토니가 나타나고, 토니는 백인으로서 평소 흑인 혐오주의자였고 돈을 벌기 위해 보디가드로 계약하며 셜리 옆에 머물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토니는 흑인으로서 모욕과 봉변을 당하면서도 클래식 음악을 백인들 앞에서 연주하는 셜리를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백인들에게 흑인인 자기가 하는 연주가 이질적인 것이 아니라 같은 음악으로서 진심으로 받아들여지기를 바라는 그의 행동을 응원하며 한 발 한 발 다가가게 되고, 셜리 또한 백인이지만 무식하고 클래식 음악을 이해하지 못하는 토니를 처음엔 무시했지만 자신이 당하는 모욕에 진심으로 화를 내주고 분노하는 토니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갑니다.
백인인 토니가 흑인인 셜리와 동행하면서 인종을 떠나 진심으로 이해하고 걱정하는 친구가 되어가는 과정을 잔잔하게 그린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보고 상대를 진심으로 이해함으로써 새로운 마음의 눈이 생기고 그 눈으로 바라보는 상대는 인종의 다름도 배움의 유무도 그리고 경제적인 차이도 모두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걸 느끼면서 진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 영화를 보고 키다리쌤에게 이 영화의 후기를 써서 보내는 이유는 작품의 훌륭한 점을 같이 공유하고픈 마음도 있지만, 영화 속의 셜리가 말한 대사 중에 완전 백인의 사회에 속하지도 못하고 완전 흑인의 사회에서도 외면당하는 이방인과 같은 신세라는 말로 호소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감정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어쩌면 타국에서 다른 민족들과 살면서 키다리쌤을 비롯한 많은 이민자들께서 순간순간 이방인 그리고 주변인이라 느끼고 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영화를 보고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해서 보냅니다. 가끔 자신이 읽는 감명 깊은 책, 영화, 그리고 드라마 이런 것들 후기도 공유했으면 해요. 간접 경험으로도 많은 걸 얻을 수 있으니까요. 긴 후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 이 영화를 보고 상대를 진심으로 이해함으로써 새로운 마음의 눈이 생기고 그 눈으로 바라보는 상대는 인종의 다름도 배움의 유무도 경제적인 차이도 모두 넘을 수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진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그 그린북이라는 영화를 저도 아직은 보지 못했습니다. 아카데미 상을 받은 영화이라고 하는데 이 내용을 보지 못했지만 이 영화가 상을 받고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주면서 인기를 끌었었던 이유는 이 구독자분께서 지적해 주시고 말씀해 주신 이 유색 인종들 사이에서 느끼는 서로 간의 배타심, 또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서로의 마음을 열어놓고 내 감정과 내 마음의 진실성을 보여주고 정직하게 관계성을 갖는다면 그게 유색인종이라도 이방인처럼 살고 있는 미국 땅이라도 서로 친한 그리고 깊은 감정의 관계성을 가진 친구나 아니면 서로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 관계가 될 수 있다라는 의미와 내용을 전달하는 그런 내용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인기를 끌고 상의 후보까지도 오르고 상을 받았었겠죠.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 또 다른 유색 인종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사실 그 이민사회에서 제일 힘들고 주류사회에 넘어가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과 공감대를 가지고 깊은 관계를 갖지 못하는 부분은 언어적인 부분이 제일 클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영어에 대한 교육을 오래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영어 공부를 순간순간 하면서 단어 공부까지 하는데도 불구하고 주변인과 얘기를 나눌 때에 깊은 내 마음속의 내면의 세계까지 표현하면서 살아나가는 데에는 한계성이 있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제일 클 겁니다. 그런데 살아나가면서 우리 1세들, 1.5세들은 그러한 감정을 가졌지만 2세들, 3세들은 초기에 교육을 받는 저학년서부터 고학년까지 올라가면서 그러한 부분들이 없는 모습을 많이 보실 겁니다. 하지만 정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깊은 뿌리 속에서는 조상의 어떤 내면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대학을 진학을 하고 사회를 진출을 했을 때에는 또 나름대로는 같은 부류의 유색인종끼리 모여서 사회생활을 한다거나 또 결혼의 반려자를 같은 민족, 같은 나라 사람들을 선호하는 부분도 보실 겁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사시면서 구독자분께서 말씀을 해주시고 정확한 지적을 해주신 부분은 뭐냐면 유색인종들 사이에서 또 백인과 흑인들 관계 사이에서 아시안 민족과 또 백인 흑인들 관계 사이에서 진실성을 보여준다면 마음의 문을 열어서 그 마음으로 포용하는 모습도 많이 보실 겁니다. LA 폭동 사태의 이후에 벌어진 일도 그랬고 또 많은 미국 사회에서의 범죄와 각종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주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자연재해 피해를 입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어서 아주 깊은 사랑을 주는 모습들도 종종 보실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하고 있는 언어적인 부분, 영어의 한계성으로 인해서 옆집에 살고 있는 사람과 같이 식사를 하고 대화를 나누는 경우도 있지만 깊은 내 마음의 하소연까지 하면서 술 한잔 마시면서 내 모습, 내 본연의 생각을 쑥 털어놓고 진한 감정의 친구로 지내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부분도 인정을 하실 겁니다. 물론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그러한 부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한인 사회에서 한국 사람들한테 더 의지를 하고 더 털어놓으면서 불미스럽게 마음의 상처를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구독자 사연의 내용처럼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내가 필요한 경우, 내가 해야 될 경우에 내 마음의 진실성을 다 담아서 상대에게 영어와 언어는 한계가 있다고 하지만 눈빛과 나의 행동으로 대한다면 그들도 마음을 열어놓고 나에게 대하는 모습도 또한 많이 경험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인간 사회에서, 인생 사회에서 살아나는 동안 얼굴색 다르고 언어는 다르지만 마음의 감정은 비슷하죠.
우리가 미국 살면서 상대에서 얘기하는 부분에 빠른 언어를 할 때 알아듣지는 못해도 그 사람의 얼굴 표정을 보면서 나한테 나쁜 소리, 못된 소리, 욕을 하고 있는지조차는 감정으로서 표현의 모습으로서 느낌을 가지실 수 있는 게 우리들입니다. 또한 우리가 한국말을 함으로써 상대에 대해서 나쁜 비속어를 쓸 때에는 상대방들이 슬슬 우리 눈치를 보는 것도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느끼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게 오늘의 말씀에 구독자 사연분께서 보내주신 내용에 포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변인과 또한 우리가 이방인이라는 깊은 마음속에서 가지고 있는 우리 스스로가 마음의 문을 닫고 오픈을 시키지 못하고 있는 모습, 조금씩은 변화시켜서 당당하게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가 모자란 점은 그들 속에서 인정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진실되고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장점으로서의 당당함을 보여주면서 대화를 하고 그들과 함께 동화돼서 산다면 그들한테는 내가 이방인이 되지 않고 나도 그들한테 이방인이라고 느끼지 않을 수도 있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도 아직까지는 스스로가 이방인이고 내가 주변인이라는 생각이 완전히 없으십니까? 그렇지는 않으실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살고 있는 땅, 미국 땅이 제2의 고향이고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참 좋습니다라고 말하시는 많은 미국에 살고 계시는 분들, 마음 한편으로서 느끼시는 이방인 주변인이란 생각도 없애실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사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또한 교육 수준 높고 당당하게 한 사람 한 사람 굉장히 머리 똑똑하고 스마트한 한국 사람들, 무엇이 어렵겠습니까? 이방인으로서 살기보다는 이제는 미국 사회의 유대인들처럼 정치를 이끌고 경제, 문화, 교육을 다 이끌어가는 한국 사람이라는 인식과 한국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라는 모습 속에서 그들이 내 주변에 모이고 한국 사람 주변에 모여서 한국 사람과 더 동화되고 같이 살고 그들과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누고 싶어하는 많은 유색 인종을 끌어당길 수 있는 한국인, 우리 스스로가 1세대 1.5세대인 한인 이민사회의 모습 속에서 생겨서 만들어가고 지켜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내용을 보내주신 구독자분께도 대단히 감사하며 이런 글 내용으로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구독자 사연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함께 할 수 있는 공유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뉴욕 키다리쌤이었습니다.